여러분, 우리의 혼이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주시는 말씀, 그분이 주시는 감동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자기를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감동하심을 받으려고 새벽부터 나와서 기도하고 있어요. 절대로 못 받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깨달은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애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포기하지 않는 상태에서 거짓 자아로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감동하심이 무엇인지, 그것은 자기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웃으십니다. 결코 그 일은 일어날 수가 없고, 무언가 깨달았다면 당신의 거짓 자아로 만든 깨달은 생각일 뿐입니다. 먼저 내가 죽어야 합니다. 거짓 자아가 죽어야 합니다. 그때부터 더 이상 세상에 묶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세상이 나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세상에 대해서 동일하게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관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나의 삶의 삶터는 보이는 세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에 마귀가 그동안에 통치했던 그 보이지 않는 세계가 내 삶의 초점이 되고, 위의 것을 찾아라. 위의 것을 생각하라. 우리가 주목하여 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니라. 우리의 삶의 영토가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을 마귀가 잡고 있기 때문에 늘 우리가 도둑질 당하고 있었거든요. 바로 그 부분을, 우리 영토를 수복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마귀는 무력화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보이는 세계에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마귀의 계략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럴 때 보이는 모든 것, 눈에 보이는 지금 이 보이는 세계에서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떤 일이든 간에 그것을 있는 그대로, 예를 들어서 사업이 갑자기 잘 안 된다 할 때 큰일 났다, 나가는 돈이 있는데 어떡하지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장사가 잘 안 되네. 영업을 나가고 좀 아껴 쓰자 정도 하지 미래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용납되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볼 때부터 그때부터 작용하시는 것이 누구신가? 진리의 영이 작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떻게 작용하느냐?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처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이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이걸 경험할 줄 알아야 돼요. 성령님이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 상태라야만이 성령님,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의 삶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삶, 거짓자라는 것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자신과 동일시해서 만들어진 허상, 단지 현상이 거짓자아입니다. 거짓자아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의 영도 존재하고 우리 안에 실지의 참 자아도 존재하지만 거짓 자아라는 것은 혼과 자신의 생각과 감정이 함께함으로 만들어진 허상이라는 것입니다. 에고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진짜 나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거짓 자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거짓 자아가 살기 위해서는 생각과 감정이 있어야 돼요. 왜? 그걸 가지고 자기와 동일시 시켰기 때문에 생각과 감정이라는 것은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일들입니다. 과거는 이미 경험한 일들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지만 자신의 마음으로 추론한 일들입니다. 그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상상의 이야기를 만들어서 나는 이래야 되고 너는 저래야 되고 환경은 어떻게 해야 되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된다라고 자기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속고 있는 사실은 우리는 이 크로노스 시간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 시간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만든 시간 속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입니다. 당신이 어떤 상처와 쓴뿌리를 받았던 간에 과거는 없어요. 존재하지 않습니다. 실제하지 않는 거예요. 남아있는 것은 내 머리에 기억 속에 남아있는 것밖에 없어요. 실제가 아니에요. 기억 안에 있는 것은 실제가 아닌 것입니다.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도 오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이 미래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거의 경험과 지식에 기초해서 미래를 추론하는 것입니다. 미래는 오지 않았어요. 실제하지 않는 거예요. 그나마 여러분들이 과거의 이런 상처 때문에, 이런 쓴 뿌리 때문에, 미래의 그런 염려 때문에 라고 생각하지만 그 생각하는 순간은 언제입니까? 지금 이 순간 여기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